영웅이
야, 대박인데? 인성질. 인성불이라.
우리 사이는 지킬 가치가 있어요.
어? 이분도 메이네.
你好。
바꿨네요. 잠시만. 좀만 늘리자. 이것 좀 <clears throat> 쉽게 넣는 방법 없나? 고고! 이 맵이 또 메이가 나름 괜찮거든요? 점령하기가.
起来吧。
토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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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끼. 로드호그 죽여라. 여기 트레 있어? 트레충? 겐지도 있지 않았나요? 아까 보였었는데? 여기 많다.
이거면 막을 수 있어. 거점을 차지하고 있어요.
두두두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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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<laughs> 뭐야, 쟤 죽은 거 아니었어? 겐지가 죽은 거였나? 어우씨, 놀래라. 저 무적 쓰는 것도 깜빡했네.
전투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 안녕하시죠? 반가워요.
제 핸드폰 알림 소리. <laughs> 핸드폰 알림 소리.
적을 막을게요.
거리 구분을 잘 못하겠다. 어디 가용? 어디 가세용? 뒤치기, 뒤치기. 역시 메인은 뒤치기지. 다 죽었는데? 이렇게 가두고, 어차피 저희는 시간만 끌면 되니까.
황. 아! 아, 맙소사. 아! 이것도 억울하다. <laughs> 아니, 이게 왜? 이게 왜 끌려? 뭐죠, 이거? <laughs> 아, 내가 벽 쳐서 올라간 건가? 아, 이거 왜 이래?
저를 보고 있어요.
왜 이렇게 되지?
有本事就过来。
아, 인성질 부려야 되는데. 빡세다, 빡세. 루시오님. 이거 날라간다며요? 안 날라가네? 어떻게 해야 되지? 나 날리고 싶은데. 빨리 잡아, 빨리 잡아. Nice, nice. 맞고.
이거 보세요.
메이가 또 리퍼 좀 잡죠? 아니네. 리퍼 못 잡네. 나 그만 쏘셈. 아, 제발요. 쏘지마, 쏘지마.
起来吧。
우와, 왕, 왕, 왕.
궁극기 준비됐어요.
궁극기 쓰러 갑시다.
회복됐어요. 冻住，不许走。
야, 너무한다. 다시 한번 뭐 먹으면은 끝나니까.
전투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
그쵸. 아직 끝나지 않았어. 메이가 이 기분이 좋은 게 가끔 가다가 이게 headshot 맞으면 150이거든요? 그래서 한 방 맞고 죽는 애들이 200인가? 150일 거예요 아마. 막 쏘다가 한 방 맞고 죽는 거 보면 쾌감 쩔어. 진짜 메이코패스 기분? 그런 기분? 옆. 어디였지?
빨리 시작하고 싶어요.
쇽. 그러고 보니까 healer가 없는데도, 아, 루시오 있었나? healer가 없네요 지금은. 아, 이 맵도 뭐 메이가 쓸만하지. 모서리가 있다는 점에서 점령 시간 끌기가 너무 좋잖아요. 아씨.
이거면 막을 수 있어요.
막 쏘다 헤드나 얻어 걸려라.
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?
<laughs> 헤드. 쏙. 오, 나 피 없다, 피 없다.
훨씬 낫네요.
일단 막고, 막으면 여기로밖에 못 오잖아요? 누구 온다. 뭐야, 오다 갔나? 오, 왔다, 왔다, 왔다. <laughs> 좀 살려주시죠? 아니, 왜 3명이나 있어? 잠시만. 야, <laughs> 3명. <laughs> 뭐야, 메이 어그로가 이렇게 쩌는 거예요? 메이 어그로가 이 정도란 말이야? 3명 어그로 끌 정도로?
瞧瞧这个。
근데 실력 차가 좀 난다. 별이 있어서 그런가? 갓별. 갓별. 와, 가다 죽네, 가다 죽어. 에헤. 장난치면 안 돼.
이거 보세요.
으흐흐흐. 끝나나 이대로? <laughs> 뭐야, 뭐야, <laughs> 뭐야, 뭐야, 뭐야. 뭐죠? 당황스러운데? 최고의 플레이, 김명장님. 메이가 생각보다 POTG 받기가 어려워가지고. 뭐지? 66도, 66도. 엄청 저렙 구간으로 걸렸네요. 아까는 별 만났는데 이렇게 막 뒤죽박죽이지? 인성을 시작합니다. 아, 리퍼. 동료 없다. 동료가 없다. 동료가 없다. 왜 설치 안 돼?
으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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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흐. 불안하구만. 아, 맙소사. <laughs> 두 대 맞고 죽었나? 한 대 맞고 엄청 많이 달았나 보다. 아, 무적 쓰는 걸 깜빡함. 죽을 줄 몰랐어요. 근데 저는 이게 화면을 보면서 체력바는 왼쪽 밑에 있잖아요. 그래서 보기가 힘들어가지고 아, 대충 나 이 정도 피 깎였겠다 그냥 감으로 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이게 타이밍을 잘 못 잡네.
我挡住，不许走！
야, 대박인데? 쇽! 쇽!
저기 다시 와.
<laughs> 대박인데? 쇽! <laughs> 다 잡음! 다 잡음, 다 잡음. 어딨어, 어딨어. 아, 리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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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리퍼는 아닌 것 같아요. 아, 썼는데. 썼다고 생각했는데. <laughs> 아, 이 눈보라 대박이었다. 요거, 여기 지점에서 막으면 POTG 확정인데요, 거의 저 정도면? 일단 메르시부터. 비켜봐. 시켜볼 게 있어. 쏙. 시켜볼 게 있어. 뒤에 여기 뭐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? 우리 팀인가요? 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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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쇽. 뭐야? <laughs> 뭐야? 안녕하신가? 안녕하신가? 힐러가 없는데도 그래도 잘 버틴다, 이 정도면. 오! 깜짝이야.
不许走！
아하. 이 아저씨가 밀었구만. 아닌가? 내가 쟤 잘못 쓴 거죠? 오른쪽에 다 있었네. 왼쪽에 있는 게 아니라 오른쪽에 다 있었어. 용광로. 갓광로, 갓광로.
기다려줘요.
뛰어. 빨리, 빨리 가자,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 빨리 가자. 가능하면 여기서 끝내고 싶거든요? 더 못 가게 하고. 아, 너무 많습니다. 너무 많아, <laughs> 너무 많아, 너무 많아. 우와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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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겐지, 겐지, 겐지. 벽 뒤에 있는 게 아니었구나.
일어나세요.
아, 물약 없나? 언제 나오지? 힐러 없으니까 너무 답답한데요? 트레이서님이 분발하시네. 화물 운반하시고.
우린 할 수 있어요.
오메. 다 죽었는데? 요때 이제 못 들어오게.
모두 함께해요. 우린 할 수 있어요.
님들 화물. 아이고. <laughs> POTG만 기다리겠어요. 아, 역시 역시 역시. 나올만 했어, 나올만 했어. 너무 잘 들어갔어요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아, 감정 표현했어야 되는데 로드호그 때문에. 에헤이. <laughs> 진짜 인성은 저기다가 감정 표현하고 인사하고 그래야 되는데.
박수가 절로 나오네요.
두 개만 더, 두 개만 더, 두 개만 더. 두 개만 더. 두 개만 더. 두 개만 더.